대부분의 남자가 여자를 만나 처음 3개월 동안 잘해주는 이유는 도파민이라는 환각 호르몬이 나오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 피곤하다 또는 회사 일이 바쁘다라는 말을 많이 하며 원래 자기 자신으로 돌아옵니다. 이것이 일반적인 남자의 모습이죠. 결혼 후 동기부여 기간, 즉 길들여지고 익숙해지는 시간은 일반적으로 3년에서 5년이 걸린다고 합니다. 길들여지는 시간은 보통 3년에서 5년이지만 이것을 넘는 남자가 간혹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 남자는 내 남자가 아니죠. 어쨌든 보통 3년에서 5년이 지나 익숙해지면 사람은 자기가 자기 자신을 대하듯이 남들을 그렇게 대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소름 끼치는 사실은 남자는 자신의 아버지가 어머니를 대하는 방식으로 자신의 아내를 대한다는 것입니다. 보통의 한국 남자들은 위로를 받거나 위로하는 것을 어려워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부부 생활을 잘해서 행복한 가정을 만들려면 소통의 기술을 발휘해야 합니다. 가장 쉽지만 어려운 그 기술은 바로 따뜻한 말 한마디를 서로 주고받는 것입니다. 부부는 연인과 달리 서로 편안한 상대를 찾기 때문에 평소 공감하고 이해해주는 따뜻한 말 한마디, 칭찬 한마디를 주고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Need purpose to overcome, but try to do what you love when it's said and done, 'cause there's so many differences in each of us.
안 그래도 힘든 시기 꼭 서로에게 따뜻한 말을 해주세요.
Trust your gut, it can show you what you want.
물론 상대방이 내가 원하는 반응을 보이지 않을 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 번, 그리고 오늘, 지금 바로 이 순간 힘내, 괜찮아, 다 잘 될 거야, 사랑해 라고 말해주세요.